여러분, 사람들이 다 자기 잘났다고, 다 자기를 뽑으라고 나서고 있지만 아무리 훌륭한 인생이라 하더라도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으면 의미가 없는 거예요. 남들이 몰라주는 작은 골방에서 겨우 하루하루 살아가는 연약한 사람일지라 하더라도 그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으로 매일 주님께 기도하며 주의 은혜를 사모하는 그 사람을 하나님은 더 영광스럽게 기억하고 복을 내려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러니까 하나님과 나눠 있지 마시고 분열된 마음으로 깨어진 인생으로 살지 마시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기를 축복합니다. 모든 것을 다 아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모든 선한 일과 모든 은밀한 일들을 다 아시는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세요. 하나님 말씀에 귀를 기울이시기를 축복합니다.